존경하는 불기둥TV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계좌에 불기둥을 팍팍 꽂아드릴 최교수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트럼프 발언 상관없이 금양 십이월 달에 무조건 갑니다 라는 내용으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에 앞서서 현재 종가 베팅 무료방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또 참여를 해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제가 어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날짜 십이월 십육일 딱 뜨고 오후 세 시 이십이 분에 아이씨티케이랑 루미르, 엑스게이트 이 세 종목을 종가 베팅으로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이씨티케이 같은 경우에도 결국에는 우리가 어제 종가에 매수를 해서 또 큰 폭의 상승이 나오면서 좋은 수익을 잘 챙길 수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엑스게이트 같은 경우에도 어제 종가에 우리가 매수를 해서 정말 또 빠르게 큰 폭의 상승을 잘 챙길 수 있었기 때문에 나도 좀 추가적인 수익을 원하고 좀 끌려다니지 않는 매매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댓글에다가 종가 베팅 무료방 요렇게 주소 남겨놨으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같이 좋은 수익적인 부분을 잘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뭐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여러분들이 불기둥TV 구독만 눌러주시고 입장을 해주시면은 제가 무료로 여러분들 어떻게 해서든지 추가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릴 테니까 믿고 오셔서 같이 즐거운 주식을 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오늘 시장에서 금양이 조금 아쉽다 보니까는 어우, 금양 오늘 또 왜 이렇게 빠지냐 라고 생각을 하시면서 걱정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사실 오늘 시장만을 놓고 봤을 때 금양뿐만이 아니라 에코프로도 그렇고 에코프로 비엠도 그렇고 뭐 포스코 퓨처엠도 그렇고 나노신소재도 그렇고 거의 대부분의 이차전지가 하락이 나오면서 같이 동조되는 흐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뭐 금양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특별하게 걱정을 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만약에 다른 종목의 이차전지 종목들은 상승이 막 잘 나와. 근데 금양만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 저기 기업에 뭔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는데, 지금은 이차전지 종목들의 전반적으로 다 하락이 나오면서 금양도 같이 이차전지 종목이니까 하락이 나온다 라고 보시면은 기업에 대한 문제보다도 지금은 시장 자체의 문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사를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트럼프 팀 전기차 배터리 소재 관세 부과 후 동맹과 협상 계획이다 라는 요 기사가 나오면서 이제 트럼프의 배터리 관세 뉴스 때문에 이차전지 종목들이 대부분의 아쉬운 흐름이 나오는데, 결국에는 이 관세를 협상 카드로 쓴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마침 너 관세 때릴 건데 미국에 투자 안 하냐?
미국에 일자리 안 만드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은 다 예상했던 수순이긴 하지만 이차전지 대표 종목들의 약세가 나오다 보니까는 당연히 지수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또 여기서 굉장히 우리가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지금 일론 머스크 같은 경우에도 기사를 보시면은 트럼프의 뭐 사천억 투자하고 뭐 육백 배 넘게 벌었다, 이런 기사가 나왔듯이 지금은 어느 정도 일론 머스크의 큰 그림도 그려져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일론 머스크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테슬라 씨이오잖아요. 그래서 이 테슬라가 다른 전기차 생산 업체를 그냥 죽여버리고 치킨 게임으로 본인들이 승자, 승리, 그리고 점유율 자체를 차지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테슬라 같은 경우에도 여전히 가격 할인폭이 남아있고, 뭐 루시드라든지 리비안, 전기차 생산하는 레거시 오토메이커들 같은 경우에는 자금 조달에 대해서 당연히 난항을 겪을 수밖에 없다. 결국에는 이런 것들을 다, 이 회사들을 다 망하게 하고 테슬라만 어떻게 보면 독차지하려고 치킨 게임의 최위 머리에 올라가 있는 그런 승자를 좀 일론 머스크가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은 테슬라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배터리를 만들어요, 못 만들어요? 배터리를 못 만들어요. 사육구오를 자체 개발 생산하려고 했다가 결국에는 포기를 했고, 소재 쪽 같은 경우도 어 자체적으로 조달을 하고 만들려고 했지만 결국에는 어 이게 보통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네 라고 해서 테슬라도 포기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결국에는 금양 같은 경우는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잖아요. 전기차 업체라기보다도 배터리를 만드는 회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사육구오 배터리가 나온다라고 하면은 테슬라가 사육팔공보다도 사육구오를 더 선호하면서 금양을 선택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정말 테슬라가 자체 배터리를 만들고 자체 소재를 쓰겠다라고 하면은 우리나라 이차전지 배터리 업체들이 조금은 피해를 볼 수도 있을 수 있지만, 지금은 테슬라가 배터리를 못 만들기 때문에 굳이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을 하실 건덕지는 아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트럼프가 이런 강력하게 좀 발언을 한 거 자체를 놓고 봤을 때도 어느 정도 우리가 그 전부터 다 예상을 했던 수순이다. 미국 내 기업 중에서도 인건비가 저렴한 멕시코로 공장을 옮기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보여요. 지금 보시면은 미국 농기계 제조업체 존디어 공장 세 곳 직원 육백 명을 정리해고하고 지금 생산시설을 멕시코로 이전하면서 직원 육백 명가량을 정리해고한다 라는 요 기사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트럼프가 대놓고 얘기를 한 거예요. 어, 미국 떠나서 너네 공장 차리면은 그 어떤 것도 미국에 팔 수 없을 거다. 그만큼 너네가 미국을 떠나면은 관세를 어마무시하게 매길 거다라고 하는 거를 대놓고 얘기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멕시코 같은 경우에는 지금 중국이 워낙 미국의 견제가 심하다 보니까는 멕시코를 우회해서 지금은 물건을 팔아먹고 있다. 근데 이것마저도 지금은 어떻게 보면 철저하게 봉쇄를 하겠다라는 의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동맹과 협상 계획을 하겠다. 요 이게 있잖아요. 우리나라랑 미국이랑 뭐 원수지간이에요, 여러분들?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뭐 오늘의 이런 불안감 때문에 흔들림이 나올 수는 있지만 앞으로를 놓고 봤을 때 이차전지 쪽에 대해서는 절대로 문제가 되는 것도 없고, 금양 같은 경우에도 오히려 사육구오 배터리가 양산이 된다라고 하면은 지금의 테슬라 같은 경우도 당연히 앞으로 판매량, 치킨 게임에서 승리를 거두면서 테슬라의 판매량이 높아진다? 그러면은 이 금양의 사육구오 배터리를 채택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 트럼프가 이러쿵 저러쿵 그리고 이거 얘기했다고 해서 주가가 흔들리거나 뭐 변동성이 나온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같이 흔들린다라기보다도 오히려 금양은 사육구오 배터리가 양산이 되냐 안 되냐, 이게 더 훨씬 더 중요한 모멘텀이기 때문에 그런 짜잘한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동요되거나 뭐 불안해 하시거나 흔들릴 필요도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 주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여러분들? 내용이 뭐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뭐 뻔해요. 그냥 결국에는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미국이 제일 제일주의이기 때문에 뭐 미국이 잘 되는 거를 생각을 하면서 이 같은 발언을 해서 뭐 단기적인 불확실성 때문에 좀 조금의 단기 변동성은 나올 수 있지만 크게 뭐 성장성이 떨어지거나 가치가 훼손이 되거나 기술력이 떨어지거나 그런 것도 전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동요되실 필요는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뭐 얘기를 하다 보니까는 조금 항상 그래요. 영상을 찍다가 중간부터 뭔가 저도 모르게 막 내용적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다 보면은 흥분을 하기는 하는데, 아무튼 뭐 이 흥분을 한 만큼 그만큼 여러분한테 좀 더 강조를 드리고 싶은 내용들이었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도 이렇게 제가 써드리는 자료, 이 글 보시면서 좀 이해를 하시면서 보면은 좀 더 여러분들이 좋은 수익을 만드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종가 베팅 무료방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수익이 지금 같은 시장에서도 우리가 뭐 질질 끌려다니는 매매 뭐 그런 거는 여러분들 사실 금양 같은 경우에도 위에서 갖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도 어떻게 보면은 끌려다니는 매매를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뭐 금양 외에 뭐 다른 끌려다니는 종목 말고 우리가 좀 끌려다닌다라기보다도 빨리빨리 좀 수익을 만들어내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종목들로 종가 베팅 무료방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안하게 오셔서 같이 다 수익적인 부분 만들어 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